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타리아 캠핑카에 대해서 잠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 차의 이름은 스타리아 캠퍼 11, 가격은 5천만 원. 그러니까 원래 기반은 스타리아 라운지 디젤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거기에다가 1,000만 원 정도를 추가를 해서 위를 뚫어서 위쪽에 어떤 침대, 침실을 하나 만든 거죠. 그게 바로 스타리아 캠퍼 11, 바로 이 차입니다. 그래서 5천만 원 정도고, 뭐 물론 한 대가 더 있어요. 스타리아 캠퍼 4라는 게 있어요. 전현무 자동차, 전현무 캠핑카, 그걸로 한번 유명해졌던 그런 차죠. 그거는 가격이 7천만 원. 그거는 이제 4니까 4인승 모델로 되고, 아래쪽에 이제 각종 캠핑에 필요한 물건들도 들어가 있는 그런 차고, 이 캠퍼 11은 지금 여기다가 추가를 한 게 요거 한 개, 어닝 패키지라고 해서 어닝이 쭉 나오고, 그 다음에 2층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위에다가 침대를 2인용 잠을 잘 수 있는 이런 거, 그 다음에 아래쪽에도 이렇게 하나 깔면 2인이 자고, 그러니까 4인이 올라가서 두 명 두 명이 위아래에서 잘 수 있는, 아이들은 위에서 둘 자고 아래에서는 부부가 주무시고, 이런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햇빛이 많을 때는 저쪽에 어닝에서 어닝이 쭉 빠져나와서 텐트 같은 역할을 뚝 하죠. 그러다 보니까 차 한 대로 그냥 뭐 호텔이든 뭐든 다 필요 없죠. 이게 최고죠. 바닷가에 딱 놓으면은 최고고, 여기에다가 모든 사방팔방에 이제 모기장이 다 설치가 돼요. 그리고 위쪽도 마찬가지로 쫙 다 열고 거기에다가 열고 보면은 이제 모기장이 다 쳐 있는 거죠. 그리고 전동으로 한 10초 정도면은 올라가요. 여기서 전동으로 컨트롤러로 조절을 하는 거고, 쭉 올라가고 위쪽이 저렇게 좀 아늑한, 그래서 라이트도 들어가고, 저 위에 뚜껑을 내리고 앞쪽에 지금 손잡이를 열어놓은 상태죠. 조그맣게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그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거죠. 뭘 어떻게 올라가느냐? 시트를 밟고 올라가는 겁니다. 시트의 중앙 부분과 1열의 이 어깨 쪽 시트를 쭉 밟고 사람이 올라가는 거죠. 그리고 굉장히 튼튼하게 해서 위쪽에 이 사이드 쪽이 버팀막이 돼서 이게 지금 탁 내려오면 이 뚜껑 위쪽에서 두 명이 잠을 잘 수 있는, 성인 두 명도 충분히 잘 수 있는 뭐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어진 스타리아 캠퍼 11이라는 차입니다. 그래서 한 4천만 원짜리 라운지보다 한 1,000만 원 더 비싸고, 거기에다가 어닝 패키지, 그 다음에 뭐 캠핑 패키지도 또 하나 있어요. 그래서 뭐 한 30A짜리 배터리를 이제 운전석 아래에다 둬가지고 겨울에는 무시동 히터 이런 것들이 좀 한 1박 정도는 가능할 정도. 이렇게 하면은 뭐 호텔이 따로 없죠. 이렇게 되고, 가격적으로 따지면은 이제 요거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, 이게 카니발로 따지면은 하이리무진하고 비슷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어요. 하이리무진이 원래 카니발이 4천만 원인데 하이리무진 하면은 6,300만 원이고, 그 다음에 하이리무진 4인승으로 하면은 이제 리무진 시트 넣어가지고 4인용으로 개조하는 게 8,500만 원이잖아요. 그거에 비하면 1,000만 원씩 싼 거예요. 그리고 대부분 이렇게 순정으로 커튼, 프라이버시를 보호하는 이런 커튼들도 다 쳐져 있고, 캠핑 가는데 사실 카니발보다 훨씬 더 공간적으로 이제 여유가 느껴지는 게 바로 이 스타리아죠. 그래서 최근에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신다 그럽니다. 5천만 원 정도니까 웬만한 캠핑카 뭐 8천만 원, 1억짜리 이렇게 모양 좀 이쁘고 그다음에 좀 순정처럼 깔끔하게 돼 있는 이런 설치되어 있는 거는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인기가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2열에서도 원래 11인승이 다 되니까 2열, 3열, 그 다음에 맨 뒤에 4열 이런 데서도 다들 주무실 수 있고, 앞에 보면 3, 3, 2, 3 이렇게 돼 있어요. 시트는 11인승이 3, 3, 2, 3 1열부터 생각하면 이렇게 해서 11인승 11명이 탈 수도 있고, 아니면 짐 많이 넣고 4명이서 한 가족이 다니기에는 최고죠. 그래서 출퇴근도 하고 캠핑도 가고 그런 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